그리고 그것은 지금까지는 이제 중국의 오래된 문화유적에서 나온 유적들을 본 거고, 우리나라에서 파형 동기가 나온 것은 지금까지 나온 연대가 가장 빠른 것은 이겁니다. 이거는 저 전라남도 광주 신창리라고 하는 그 저습지가 있었어요. 그 저습지를 천구백구십오 년에서 이 년간 발굴 조사했는데, 거기에 이런 그 도고의 뚜껑 같은 나무, 나무 판때기 그 목기가 발견됐는데, 주변을 보면은 이와 같이 톱니 모양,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거치문이라고 하는데, 이 거치문은 사실상 옳은 말이 아니고 거자가 톱거자잖아요. 톱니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상형했느냐 하면 태양의 빛살을 상형한 것이다. 이 뺑 돌아가면서 이 태양의 광망을 박지 기법으로 이와 같이 파냈고, 내부는 보면은, 응? 이 내부가 한 십팔 센티미터 되는 지름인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판상 돌기가 네 개의 문양이 회전문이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이것은 광주박물관에 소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며칠 전에 저도 이제 순창, 그 다음에 거금도 지역을 그 친구들과 같이 답사하고 오는 길에 광주박물관에 둘러서 이 판상동기를 또 한번 봤는데, 광주박물관이 전통적인 건축 양식으로서 아주 잘 지어놨어요. 거기에 신창리에서 출토된 모든 그 유물들을 다 깨끗하게 처리해서 진열되어 있어요. 이 신창리에서 출토되는 목, 저 유물 중에 주목될 만한 것이 이 파형 동, 파형기하고 파형 원형 칠기, 여기에 검게 칠한 것은 칠칠을 했습니다. 비씨 일 세기경에 벌써 이 칠을 시작했다는 것, 이건 매우 우리 고대 문화의 발전, 그 성숙도를 엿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하고 또 거기서 중요한 것은 예, 비파와 같은 악기가 출토됐는데 그 악기가 반쪽이 쪼개져 가지고 반쪽은 유실됐고 반쪽이 남아 있어요. 그런 거라든지 또 대문짝이 하단부는 좀 부패가 되고 했는 대문짝이 있는데 대문짝의 손, 손잡이 부분이 그 요즘도 강원도나 저런 데 가면은 부엌의 문짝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와 똑같아요. 그런 문짝, 여러 가지 주목할 문화 원형들이 거기 있었어요. 그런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동기로서는, 이거는 이제 목기고, 동기로서는 김해 대성동 십삼 호분이라고 명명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출토된 파형 동기가 있어요. 이 파형 동기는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니까 제법 큽니다. 십이 센티미터면은. 그런데 이것은 경성대 박물관에서 어, 발굴 조사했고 지금 경성대 박물관에 소장이 되어 있는데, 이것이 발굴됨으로써 일본 고고학계를 깜짝 그 난리나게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 파형 동기는 일본에서 야, 야요이 시대부터 한 이십여 곳에서 한 백, 백여 점이 출토되어 가지고 일본의 독점 고대 문화 유물로 인식해 왔습니다. 그래 한국에서 이런 게 발견되더라도 그것은 일본에서 건네준 외계의 유물이라고 말해왔고, 그 일본의 학설을 한국 고고학계도 그대로 수용하는 그런 이제 것이 지속돼 왔어요. 그랬는데 대성동 십삼 호 고분에서 이런 것이 발굴됐단 말이에요. 예. 이거는 곧 일본 왜 일본에서 건네준 파형 동기라기보다도 저 중국 전년 시대 때, 이, 삼 세기 전년 시대 때의 유물이 유물로 전파된 것으로 이제 학자들이 보거든요. 그러면 외계 유물이, 외계 일본 유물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까지는 한국에서 출토되는 파형 동기는 다 일본에서 건너간, 건너간 것이다라고 주장해오던 학설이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상태를 빚었어요.
지금 음, 학계에서 이것은 우리 고유의 것이고 일본 것에서 건네준 것이다 하는 학설을 뒤집는 그런 정리, 그렇게 정리가 돼 있는지, 아직도 일본에서 건네준 것으로 유, 그 학설이 그게 유지되고 있는지 그 판단은 아직 정확하게 저는 에, 확인을 아직 못했습니다만, 약간 그 고고학자들이 정리하기가 입장 정리가 좀 애매하게 됐습니다. 종전까지 이것이 무조건 일본에서 건너왔다고 믿던 학설을 뒤집는다는 것이 그리 용이한 일이 아니거든요. 예. 지금까지 머리 빗는 빗의 살이다 하는 빗살 무늬가 거기 치읓, 태양의 빗살 무늬다라고 주장하는 저의 학설이 아무리, 아무리 이치상, 논리상 옳다 하더라도 과거에 쓰던 빗살 무늬를 폐기해버리고 태양의 빗살 무늬라고 선뜻 수용하지 못하는 현상과 비슷하리라고 봅니다. 이거 빨리 고대 유물에 대한 정명을 시작해야 돼요. 이름을 바로 잡아야 문화가 바로 설 것 아닙니까? 우리 고대 문화의 원리가 바로 설 것 아니에요? 저는 고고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설을 주장하는데 좀 자유스럽습니다만, 그 반대로 고고학자가 아닌 사람의 설을 고고학계에서 받아들일 수 있느냐 하는 이런 또 약점이 있어요. 그러한 논리로 이제 접근할 게 아니라 그 이야기가 옳으냐 그러냐 이것을 좀 더 학술적으로 다져가면서 문제가 발견되고 문제가 제기됐으면 고고학자가 아닌 서예가가 발휘했든 누가 발휘했든 한번 검토해 봐야 되는 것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 그래요. 쫙 제 이야기를 수용하면서 논문에 써놓고선 그 바로 상투의 기원에 대해서입니다. 상투의 기원에 대해서 뿌리 깊은 나무란 거기에서 제 학설을 또 도판까지도 인용을 해놓고 설명해놓고선 맨 끄트머리에 멘트 달기를 뭐라고 달아놨느냐 하면, 이 사람은 서예가이므로 좀 황당한 어떤 환단고기적인 학설을 펴기 때문에 신뢰하기 어렵다. 그따위 식으로 평가하고 있더라고요. 한심하기 짝이 없는, 아예 차라리 그걸 쓰지 말지. 그런 편견에 사로잡혀 있는 이상 학문의 진보는 요원합니다. 예.
그 사람이 누군지 이름이 없습니다만 내 경고합니다. 나중에 이름을 반드시 밝혀서 한번 대판 한번 붙어야 되겠어요. 아, 젊은 사람 같은데 늙은 사람이 연구를 해서 해놨으면은 좀 긍정적인 평가도, 긍정적으로 지, 자기가 봤기 때문에 그렇게 작문을 인용했지요. 그래 놓고선 끄트머리 가서 그런 몰상식한 예의에 어긋난 멘트를 해놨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쓰겠습니까? 예의에 어긋난 짓 아니겠습니까? 좀 제가 화를 냈습니다만 그 쓴 사람도 좀 반성해 주었으면 감사하겠어요. 자, 이만, 이, 저, 파형무늬, 파형이라고 한 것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한자, 파자나 뱀사자가 이와 같은 판상 돌기와 비슷한 자형이기 때문에 파형이라고 했다. 뒤에 나옵니다만 그 파형이란 말도 사람들이 이해를 잘 못하잖아요. 솔직하게. 왜 파형이라고 했을까? 파자하고 팔랑개비하고 피읍이 들어가니까 이게 팔랑개비처럼 돌아가니까 팔랑개비란 뜻인가? 뭐 이렇게 연상을 한단 말이에요. 그 파형이란 명칭도 일본 고고학계가 붙인 명칭인데, 일본 고고학계의 파형이란 이름 붙일 때는 그때는 고고학자가 금문, 전자, 전서체인 금문도 이해하고 금문에서 보면 파자나 뱀사자가 이와 같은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고전자체의 파형과 같다 해서 파형이라고 붙여서 했지만 그 후대 사람은 그런 금문을 모르니까 거기에서 이름 딴 것이라고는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이것은 태양의 회전 기운을 형상한 어떤 그 문화 부호다 하는 의미, 상징 의미를 담은 명칭을 담아야 됩니다. 제가 요 뒤에 그 부합되는 그 명칭을 제가 제시를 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마가요에서 출토된 마가요 문화는 넓은 의미로 앙소 문화에 속합니다. 거기에 속하는 것인데, 이것은 은나라 때 청동기에 이와 같은 파형 무늬가 있어요. 예. 요거는 백제 와당에 이렇게 있어요. 백제 와당. 요건 아까 봤다시피 김해 대성동에서 나왔던 파형 동기인데 그렇고, 요것은 그 내몽골 박물관에 가면 오르도스 박물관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있는 파형 동기입니다. 내몽골, 거기도 전부 태양 숭배족들의 문화 상징 유물들이 진열이 많이 돼 있어요. 근데 요거는 그 발해 상경부, 거기 가면 흑룡사란 사찰이 있는데 그 흑룡사 석탑 석물 하단부에 이 만자 무늬가 딱 있더라고요. 이걸 발견하면서 제가 매우 그 기뻤습니다. 아, 발해도 그 고구려계 문화를 이어받은 것이므로 이런 만자 문양을 이와 같이 했구나. 음. 이러한 만자 무늬가 뭐 히틀러가 나중에 가지고 가가지고 썼지요. 히틀러가 이걸 반대로 돌려가지고 썼습니다. 하켄크로이츠라고. 예. 근데 이러한 발상은 전부 다 태양의 회전 기운을 상징한 문화부호다 이겁니다. 양주 해암사에 가면 돌 계단에 보면 이와 같은 태극 문양이 있어요. 서오능의 석물에도 가면 이와 같은. 그 다음에 가까이는 종묘에 가면 종묘 그 문석, 문 아래에 있는 파형문입니다. 이와 같이 파형문은 우리 문화의 바탕에 알게 모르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원류가 그 태양기의 거대한 회전, 그것을 예, 표징한 문화다. 이걸 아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을 태양의 그 회전기가 이렇게 된 것이다라고 해석하는데, 일본 사람들은 파형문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일본 오카, 오키나와 해안에 가면 이런 뿔 달린 조개가 있어요. 뿔 달린 조개. 이 뿔 달린 조개를 스위치가이라고 합니다. 스위치가이. 그런데 이걸 오키나와 사투리로는 모모운나라고 부르는데, 모모는 소를 말하고 운나는 뿔을 말합니다. 뿔 달린 소리란 그런 뜻이죠. 그래서 오키나와에서는 원주민들은 이, 이 모모운나를 채취해서 그 집의 처마 밑이나 문 들어가는 그런데 매달아 놔요. 마치 그것이 사악한 기운을 물리치는 벽사의 어떤 부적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일본은 이러한 파, 이게 일본, 일본에서 저, 저 나온 파형 동기입니다. 이러한 파형 동기가 여기는 이 파, 이게 다섯 개나 있죠. 어, 여섯 개나 있네. 여섯 개나 있는데, 이러한 것은 주로 여섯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네 개에서 아홉 개 판상돌기가 있어요. 있는데 이것은 방패, 화살통, 또 말 안장과 같은 이런 데 붙이는 장식물인데, 그것은 곧 태양의 강력한 기운을 문화부호로 상징해서 표시하는 청동기 장식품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파형 동기가 일본에서는 야요이 시대 후기 일 세기경부터 고분 시대에 이르기까지 이십여 곳에서 약 백 점이 출토됐어요. 이 백 점이 출토될 때까지 한국에서는 출토된 바가 없었기 때문에 그 뒤에 한국에서 출토되는 것들이 그 일본에서 건네준 것으로 우리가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대성동 십삼 호 분에서 출토된 그 유물로 인하여 그 학설은 이제 수정돼야 마땅하다고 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한국 민족문화 대백과사전에는 뭐라고 했느냐? 한국 민족문화 대백과사전에 수록된 글이 우리나라 학설 학문의 대표적인 견해를 수록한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이렇게 놨어요. 대성동 고분의 외계 유물은 외계 유물이라고 했어요. 서기 삼 세기경 일본에서 제작된 청동기가 금관가야에 유입되어 정치적 실력자의 무덤의 위세품으로 부장된 것이다. 확실하게 이것은 일본 것을 우리가 우리나라 저 금관가야에 유입되어서 부장된 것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한국에서 문화를 전파해 주었지 일본 것이 한반도로 문화를 역류해서 전파한 한 것이 뭐, 뭐가 있어요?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한국은 삼 세기경이고 일본은 이것이 일 세기경부터 출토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그거는 정밀하게 고고학적으로 연대 저 검사를 해봐야죠. 일본 고고학계의 학설만 믿을 것이 아니라, 일본 고고학계는 그들의 섬나라 문화의 오래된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조금 그 조작하는 경우가 있어요. 전에 그 유명한 고고학자가 토기를 몰래 숨겨놓고, 어? 구석기 시대 유물이니 뭐 이렇게 하다가 발각돼서 창피스러움을 당한 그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좀 더 과학적으로 우리가 냉철한 판단으로 에, 받아들여야지, 그 뭐 일본이 주장한다고 해서 무조건 배척한다는 것도 안 될 일이지만 좀 더 신중하게 받아들여야 되지 않느냐, 이런 견해입니다. 대성동 고분 발굴 때 일본에서 전해주는 외계 유물이 한반도 남반부를 지배했단, 그랬기 때문에 거기에 임나 일본부설이 들어설 수 있었다는 그런 고고학적인 밑바탕을 형성해 주기 때문에 일본은 이걸 굉장히 중시합니다. 아, 그 일본에서 건너가서 그거 다 우리가 가르쳐 준 거야. 우리 물건이야. 그것은 은근히 일, 임나 일본부설을 강조하는 바탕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던 곧 차에 대성동에서 일본계가 아닌 전연시대 유물이 대량 발굴되니까 일본 고고학계 참관단이 이렇게 대량으로 와서 현장을 검증하는 사태가 일어난 거예요. 그게 이천십이 년 대성동 고분 제칠 차 발굴 학술조사 때 일본 고고학자들이 방한해서 현장을 보는 모습들입니다.
이러한 실물이 있으면 이게 이제 물증이 돼 있잖아요. 물증, 사진 가운데. 이때는 문징이 없어요. 문헌 자료가 없어요. 문자 기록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출토물, 물증만이 있는데 물증을 보고 바르게 해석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문징은, 문헌 자료는 후대에 와서 문자로 기록하기 때문에 그것이 사실에서 조금 벗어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출토물은 땅 속에서 발굴되기 때문에 어떤 바꿀 수 없는 명확하고도 확실한 분명한 사실을 얘기하기 때문에 출토물이 발언하는 증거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가장 실증적이에요. 이게 가장 실증적인 사료예요. 우리가 뭐 실증사학이라 그러면서 문헌에 있는 것만을 믿을, 믿을 것이 아닙니다. 문헌 이전에 이러한 출토 유물에 대한 해독, 이것이 얼마만큼 중요하다, 이것을 알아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 고고학계의 원로분들이 보는 이 심각한 모습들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분들이 참관하고 돌아가서 어떤 방문 참관 후기를 썼는지 아직 뭐 저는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만 그것이 궁금한데, 예, 그것을 고고학자들이 추적해서 확인하고 뭐 이것을 냉철하게 한일 간 문화 원류를 설명하는 그 논쟁을 좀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좀 더 보겠습니다. 일본은 야요이 시대 요시노가리 문화유적이라고 있어요. 유명한 곳입니다. 이 요시노가리에서 출토됐다고 하는 파형 동기 이런 그 거푸, 거푸집의 그 조각이 출토됐어요. 예. 이러한 주형 거푸집, 거푸집에 청동 노쇠물을 부어가지고 이런 것을 떠내는 거죠. 예. 이런 게 발견됐는데.
또 오사카, 오사카에서 황금총이라는 그 무덤이 있는데 여기에도 이러한 파형 동기가 나왔는데 이 파형 동기는 방패 가죽에 붙은 채 출토됐습니다. 방패의 가죽에. 이러한 그 요시노가리 파형 주형은 일본이 주장하는 대로 야요이 시대 일 세기나 삼 세기 시대 건지를 확실하게 과학적으로 좀 더 분석해야 돼요. 예. 요즘 뭐 발전된 그 문화 측정기들이 많, 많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한일 공동으로서 해봐야 되지 않느냐. 일본 측이 발표하는 일방적인 발표에만 의존하기보다도 일본 참관단이 와서 보듯이 우리도 가서 그 검사하는 실제에 같이 참관해서 그 참관 검사 결과를 공통으로 확인하자 이 말입니다. 그래야 되지 않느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파형이란 말이 이해도 하기 힘들고 하기 때문에 이것을 다른 이름으로 증명한다면 무엇로 할 거냐? 제가 생각한 것은 선형, 도리형 태양문이다. 또 회문 태양문이다. 이렇게 고치면은 퍼뜩 이해가 되지 않겠느냐, 빨리 이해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칠 부에서는 이 파형 동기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